게임 월드 오브 워십에는 기본 프레임이 칠십육 프레임 이상 올라가지 않게 초기 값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프레임이 낮게 나오면 게임이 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게임 월드오브워쉽 프레임 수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게임 월드오브워쉽 기본 폴더에 설치해 놓은 가정하에 다음 차례로 설정하면 됩니다. 첫 번째, 윈도우 탐색기를 엽니다. 두 번째, 게임 월드 오브 워십을 설치해 놓은 경로를 찾아 res 폴더에 있는 engine config XML 파일을 엽니다. C Games World of Warships Asia res engine config XML. 두 번째, 샵 일. 파일을 여는 방법은 파일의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연결 프로그램에 hover를 하면 메모장에 마우스 커서를 옮겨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메모장을 통해서 파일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engine config XML 파일 내용을 보면 여섯 번째 줄에 max frame rate 백오십, max frame rate 란 항목에서 숫자 칠십오를 백오십으로 수정을 합니다. 네 번째, 수치를 변경했으면 저장을 합니다. 메모장을 닫기를 클릭하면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나오니 그때 저장을 선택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을 실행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핑이 튑니다. 여섯 번째, 게임을 마치고 다시 engine config 엑스엠엘의 파일을 열어서 이번에는 max frame rate 백이십, max frame rate으로 수치를 낮게 변경을 합니다. 파일을 저장을 합니다. 일곱 번째, 게임을 실행해보면 핑은 낮고 프레임이 적정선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샵 일. 프레임은 자기 시스템에 맞게 설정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신의 시스템에 맞게 하려면 여러 번 반복을 해야 합니다. 영상 작업자의 경우에는 프레임 수치를 너무 높게 설정을 하니까 핑이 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